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목사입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잘 따라오셨죠? 이제 벌써 고난주간 목요일입니다. 세상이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주변에 들리는 이야기들도 어렵고 힘듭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환자들, 그리고 격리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 의료진들, 그리고 관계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그분들이 2022년 고난주간에 가장 힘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간에 그들의 고난이 다 지나고 나서 그들도 행복하고 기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모든 기도에 앞서서 그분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또 지금 아픈 분들, 그리고 격리되어 있는 분들도 내가 그렇게 될 수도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들을 위한 기도도 빠짐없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 유럽이나 미국이나 그렇게 될 줄 알았다. 그렇게 교만하더니 잘 됐다. 제가 아는 선교사 한 분은 그런 말을 서슴지 않고 하던데, 여러분, 온 인류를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만 오신 게 아닙니다. 서양에 있는 분들 모든 인류를 위해 오셨고 지금도 그들에게 보편적인 사랑으로 해와 달과 비를 주시고 바람을 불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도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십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미워하거나 당연히 그럴 줄 알았다거나 너희는 우리를 무시했으니 당연히 그래야 돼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로마 카톨릭 있죠? 그들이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들의 교리와 그들이 해왔던 것들이 나쁘다는 건데, 거기에 수장되시는 교황께서도 바티칸 광장 한가운데 서서 비가 오는 가운데서 인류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로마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큰 광장에 혼자 서서 기도하는 모습이 TV에서 나오는 것보다 저는 더 생생해요. 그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기도를 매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기도가 힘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 기도나 교황의 기도나 여러분의 기도나 하나님은 한 사람으로, 하나의 내가 사랑하는 자녀의 기도로 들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 가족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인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빠지지 않고 기도하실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실 말씀은 <clears throat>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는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서 깨어 있어라. 그리고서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될 수만 있으면 이 시간이 자기에게서 비껴가게 해달라고 하셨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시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보시니 제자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서 다시 떠나가셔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들은 졸려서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무슨 말로 대답해야 할지를 몰랐다. 예수께서 세 번째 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남은 시간을 자고 쉬어라. 그 정도면 넉넉하다. 때가 왔다. 보아라. 인자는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성만찬을 끝내신 예수님은 어두움, 암흑이라는 뜻을 가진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습관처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는데 그렇게 똑같이 하신 거죠. 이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을 잘 아는 제자 중에 하나인 예수님을 팔아먹는 유다도 당연히 잘 알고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몇 시간 후면 예수님께서 잡히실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은 18제자를, 그러니까 8명의 제자를 산 아래 두고 <clears throat> 특별히 사랑하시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이 세 제자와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이르신 예수님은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돌 던질 만한 저만큼 거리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졸려서 견디지 못했던 세 명의 제자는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들을 삼키려고 유혹하고 괴롭히려고 애쓰던 사탄이 그렇게 잠이 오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마가복음의 기록대로 심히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고민하며 고통 속에 기도하셨습니다. 온 세상 인간의 죄악을 등에 지고 동일한 말씀으로 세 번에 걸쳐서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이 나에게 지나가게 해주옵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간절히 애쓰고 힘써 기도하셨는지 땅에 떨어지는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되었다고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 아래에 있었던 8명의 제자든 특별히 사랑하셔서 데려왔던 3명의 제자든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심정을 깨닫지 못하고 졸고 놀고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단적인 모습이기도 하죠. 모든 사람을 살리러 오셔서 세상에 계시는 마지막 날까지 기도로 싸우고 계신데 정작 그 구원의 대상이 되는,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께 배웠던, 그리고 특별히 사랑받았던 세 명의 제자들은 그들은 모두 아무도 예수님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설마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내 안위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랬으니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슬프고 괴롭고 힘드셨을까요? 이들이 이런 사람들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와 함께 이 길을 가자며 기도해달라고 데려왔던 그들마저도 그런 반응을 보였을 때 예수님은 얼마나 민망하고 힘드셨을까요? 성경은 오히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돋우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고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남은 시간을 자고 쉬어라. 그 정도면 됐다. 넉넉하다. 때가 왔다. 이제 인자가 팔릴 때가 되었다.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쓸쓸하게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습니다. 우리는 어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묵상해 봤습니다. 진실하게 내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야 하고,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을 통해서 내 자기의 삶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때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은 우리 내가 예수님의 일에 함께하고 있는지 돌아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고 그러나 동등한 자리를 포기하시고 이 세상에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가난한 곳에 살다가 힘든 노동으로 살다가 가난한 자들과 어울리고 소외된 병자와 연약한 자들과 어울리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들만을 위해서 죽으신 건 아닙니다. 부자든 가난한 자든 여자든 남자든 아이든 어른이든 모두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습니다. 그 삶의 마지막 날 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들에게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잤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은 그들을 미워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들이 예수님의 고통스러운 기도와 예수님의 마지막 날에 함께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예수님은 그들을 미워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사랑하시고 이제 그만 쉬어라 라고 말씀하셨죠. 자, 여러분, 우리는 그럼 과연 그저 예수님이 하신 일에만 감사하고 만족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부르신 그 뜻에 따라, 그리고 나와 함께하자고 부르신 그 뜻에 따라 인류 구원의 길에 동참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방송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인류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각자 맡은 바 일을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구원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에 들어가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들어가서 함께 그 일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굉장히 넓게는 인류를 위해 기도해야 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하고 얼마 남지 않은 총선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바르지 못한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국회의원이 됐을 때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여러분 스스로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각자 맡은 일을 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해 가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구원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눈물의 기도와 희생을 기억하고 따르는 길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무엇을 하고 말고의 문제는 여기 있는 거고, 그 이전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그 다음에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할 일을 해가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눈물의 기도와 희생을 기억하고 따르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나는 예수님의 희생과 예수님의 기도에 어떻게 동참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감상적인 것이고, 실제로 나는 무엇으로 예수님의 희생과 고난에 동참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눈물과 그분의 희생과 그분이 지금도 나를 위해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중보기도 하시는 그것에 나는 과연 어떻게 동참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위해, 인류를 위해, 나라를 위해 무엇을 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예수님, 우리를 위해 지금도 눈물로 기도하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도 주님의 일에 동참하게 해주셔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나와 같이 구원에 이르도록 애쓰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